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유월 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어, 월세를 받, 받을 수 있는 상가주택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것도 아주 삼억 원대의 저렴한 어, 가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위치는 남양주시 금곡에 위치해 있습니다. 금곡동이라고 하죠. 금곡역이라고 있습니다. 금곡역 바로 앞에 위치한 어, 월세를 받을 수 있는 상가주택 경, 경매 물건이 있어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음, 이천이십삼 타경의 삼백오십일 호입니다. 칠월 이일 남양주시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이 물건의 소재지는 경기도 남양주시 금곡동 백오십구 번지 육십오 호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오억 육천구십구만 삼십 원으로 되어 있고요. 한 번 유찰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칠십 퍼센트인 삼억 구천이백육십구만 삼천 원이 최저가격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백이십삼 제곱미터 삼십칠 점 이일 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사백구십팔 점 구팔 제곱미터 백오십 점 구사 평입니다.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건축된, 어, 상가주택 건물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면 이곳에는, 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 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철저히 권리 분석을 하고 응찰을 하셔야만 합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해 드리는 것은 권리 분석만 철저히 하면은 응찰하셔도 별 문제가 없겠다라는 판단에서 제가 추천해 드리는 겁니다. 어, 권리 분석을 해봤을 때, 에, 했을 때 도저히 응찰하면 안 되는 물건들도 아주 많이 있습니다. 그런 물건들은 제가 아예 추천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공법 분석을 해보면요. 네, 지역은, 어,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가축사육 제한구역, 상대보호구역, 역사문화환경 보존지역 이렇게 되어 있죠. 어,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백구십칠만 팔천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지시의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네, 이곳이 이제 남양주의 다산 신도시가 되겠습니다. 네.
이곳이 다산신도시고요. 그죠? 그리고 이곳이, 이곳이 이제 왕숙신도시가 됩니다. 왕숙신도시고, 이곳이 이제 금곡역입니다. 금곡. 오늘 추천해 드릴 물건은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고요. 남양주 시청 일 청사는 이곳에 있죠. 남양주 시청이 되겠습니다. 남양주 시청이 있는 곳이 이제 금곡역인데요. 금곡역 바로 앞에 있는 물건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남양주시는 약간 특별한 시죠. 특별하다는 의미가 어떤 거냐면 어떤 도시든지 항상 그 도시의 다운타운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있습니다. 어, 다운타운은 일반적으로 가장 큰 행정기관을 중심으로 있는데 남양주시는 그런 다운타운이 특별하게 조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주로 신도시를 중심으로 굉장히 지금 크게 커져가고 있는 도시가 되겠죠. 네, 그런 도시의 특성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건 남양주시, 남양주시청, 시청 옆에. 그래서 이 시청 옆에 여기가 남양주, 남양주시의 최고 다운타운이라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어, 아무튼 시청 근처에 있는 음, 시가지에 있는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위성사진으로 보시면 이제 이렇게 되겠죠. 네, 이렇습니다. 어, 이곳이 이제 남양주 시청 일 청사고요. 이곳이 이제 금곡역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추천해 드릴, 드릴 물건은 금곡, 금곡역에서 나오면 바로 앞에 있는 이 시가지에 있는 상가주택 건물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실까요? 네. 네, 금곡역 앞에 보실까요? 있는 물건입니다. 네, 이쪽으로 이제 주택이 들어서 있고, 이 앞에 있는 물건이 있죠. 네. 네, 이곳에 있는 어, 일 층은 상가고 이, 삼, 사, 오 층은 주택으로 이루어진 이런 상가주택이 있습니다. 옆으로는 주택들이 쭉 있네요. 앞부분에도 어, 다세대 주택, 연립주택들이 쭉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도로변이죠. 도로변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여기는 오 층짜리 상가주택인데 현재 최저가격은 삼억 원대로 나와 있습니다. 괜찮죠? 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전에 봤던 모습이죠? 네, 오 층짜리 상가주택 경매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주위에서 아주 가장 반듯한 건물이라고 표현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위에 층 부분입니다.
네, 에, 토지 모양이 에, 아, 약간 길죠? 길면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어, 윗부분에 이제 도로인데요. 음, 이 토지는 북향 토지죠. 북향 토지이기 때문에 어, 건물의 건폐율 용적률을 아주 아주 많이 찾아 먹을 수, 찾을 수 있는 어, 그런 물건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르게 말씀드리면 향이 굉장히 좋은 물건이라고 말씀드리면 되겠죠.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비교적 저렴한 물건이죠. 삼억 원대, 사억 원이 최저가격 기준으로 사억 원이 좀 안 되는 어, 남양주시 금곡 위에 위치한 어, 상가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매와 부동산의 모든 것, 심상준 경매학원. 초보부터 고급 경매 기법까지 실전에서 이용할 수 있는 지식을 심상준 박사가 쉽게 가르쳐드립니다. 부동산과 경매에 대한 탁월한 통찰력으로 평생 도와드립니다. 심상준 경매학원.